만드는 괴물이 되기 쉽다고 그는 생각한다.
편안하면서 존경받는 삶은 없어요. 예, 편안하면서 누구도 존경하지 않아요. 그냥 편안하게 산 사람은. 그러니까
리더십에 대해 어떻게 이야기할까? 어렵게 인터뷰가 성사된 자리에서 유시민 전 장관은 스스로를 냉정하게 평가했다.
제가 참여정부를 통틀어서 최연소 장관이었어요. 최연소 국무위원. 그러니까 초고속의 출세를 한 사람이거든요. 그거 아무나 장관합니까? 얼마나 운이 좋고 수완이 좋고 그러면 그랬겠어요. 저 욕하는 분들도 많아요. 소신을 팔아먹고 뭐 대통령한테 아부해서 장관을 했다 이렇게 보는 분들도 있고 그거 부정할 수 없어요. 객관적으로는. 그래서 결코 저는 뭐 많은 희생을 치르면서 정말 그렇게 하는 사람이 아니고 객관적으로 보면 많은 타협을 하면서 현실 정치 속으로 들어와서 자리를 잡고 높은 자리도 하고 이런 사람이에요.
서울대 재학 당시 학생운동으로 수배와 투옥이 이어졌고 독일 유학을 마치고 돌아온 후 정치에 입문했다. 그가 흰 바지를 입고 국회에 첫 등원한 모습은 큰 화제를 낳았고 그 후 노무현 대통령이 당선되면서 핵심 측근으로 부상했다. 탄핵 정국에서도 그는 뉴스의 중심에 있었다. 그런 끝에 보건복지부 장관의 자리에까지 올랐다. 정부 부처의 수장으로 1년여를 일하면서 그가 지켜본 공직사회는 어떠했을까?
능력이 없으면서 아부와 어떤 연고 이런 걸 가지고 공직사회에서 높이 올라간다? 그거는 직업공무원 세계에서는 이제는 좀 생각하기 어려운 그런 단계에 왔다고 보고요. 민간 기업이든 그런 행정조직이든 간에 이렇게 승진이 빠르고 이렇게 요직으로 이렇게 가는 사람들은 그럴 만한 이유가 있어요. 대부분 다. 실제로 유능한 사람들이 그렇게 갑니다. 제가 경험한 바로는.
장관으로서 공직사회의 리더였던 그는 확실히 이 사회에서 출세한 주류들과는 다른 길을 걸어왔다. 노무현 대통령 서거 당시 그가 보인 눈물은 많은 사람들에게 강한 인상으로 남았다. 그는 대한민국에 출세한 주류들을 어떻게 평가하고 있을까?
우리 사회는 보수가 압도적으로 강한 사회거든요. 보수와 진보의 비율이 약 제가 보기엔 7대3 이상으로 보수가 강한 사회입니다. 출세를 하려면 무릇 보수 세력으로 가야 되는 거죠. 그런 거기 때문에 그걸 나무랄 수가 없어요. 그런 엘리트들에 대해서 이렇게 지나치게 자기 비하적인 그런 부정적 판단을 할 필요는 없다. 그분들은 그 대한민국의 평균 또는 대한민국의 현실을 크게 앞서 나가지도 않았지만 또 크게 뒤떨어졌던 사람들도 아니다.
그는 주류에 편입되지도 않았고 이제는 오히려 권력과 정반대편에 서 있는 사람이 됐다. 그리고 맨바닥에서 다시 시작하려고 움직이고 있다. 그가 과연 가고자 하는 곳은 어디일까?
출세를 부러워하면서도 다른 한편으로는 출세한 사람들에 대해서 존경하지 않죠. 그러니까 그런 너무 좀 추상적인 이야기들인데 우리 삶이라는 거는 되게 그런 거죠. 이건 누가 한꺼번에 바꿀 수가 없어요. 그러면 그렇게 주류의 삶을 살아온 분들은 많건 적건 다 그렇게 살아왔거든요. 뭐 좀 높은 지위에 가면 뭐 고등학교, 명문고등학교 동문들 선배 후배가 뭐 고문이라고 이름만 걸어놓고 뭐 1년에 몇천만 원씩 돈 주고 뭐 사외이사에서 돈 주고 그렇게 서로서로 돕고 살아왔어요. 주류들끼리. 그런 거기 때문에 그것이 없던 어떤 문제가 나온 게 아니라는 거. 그것이 대한민국의 속살이고 우리가 지금 문제를 제기하고 뭘 바꾸고 이렇게 하는 이유는 앞으로 한 세대 후에는 그런 모습이 아니게 되기 위해서 몸부림치는 거거든요.
그는 어딘가에서 꼭 쓸모있는 사람이 되고 싶다고 말한다. 우리 사회의 리더들이 편안함의 유혹에 빠질 때 사람들을 불행하게 만드는 괴물이 되기 쉽다고 그는 생각한다.
편안하면서 존경받는 삶은 없어요. 예, 편안하면서 누구도 존경하지 않아요. 그냥 편안하게 사는 사람은. 그러니까 사는 게 그렇죠. 조금 비겁해지면 조금 더 편해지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비겁하게 사는 경우가 많이 있는 거죠. 근데 이제 약간 비겁하게 편하게 사는 것도 하나의 인생이고요. 약간 불편함을 감수하면서 좀 나름 소신을 또 지키는 것도 그것도 하나의 인생이고. 그렇죠. 각자 자기가 감당할 수 있는 만큼 하는 거다. 예, 그렇게 생각해요.
과연 유시민 전 장관이 생각하는 한국 사회에 필요한 리더는 어떤 모습일까?
사회가 빠른 속도로 복잡해지고 있고 문화적 다양성이나 이런 것들이 빠른 속도로 확산되고 있는 사회이기 때문에 이런 시점, 이런 상황에서 이제 국가와 사회를 잘 끌어나가려면 기민하게 자기를 변화시킬 수 있는 리더십이 필요하고 리더 또는 책임 있는 엘리트들이 자기를 기민하게 교정하면서 가는데 제일 필요한 정신 또는 자세가 수호지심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 누구나 누가 맡아도 오류를 저지를 수밖에 없어요. 그런 상황에서는 오류를 저질렀다고 느낄 때, 그런 지적을 받았을 때 그것을 부끄러워하면서 새로 조명해서 빨리빨리 자기를 교정해 나갈 수 있는 그런 리더십이 필요하다.
만드는 괴물이 되기 쉽다고 그는 생각한다.
편안하면서 존경받는 삶은 없어요. 예, 편안하면서 누구도 존경하지 않아요. 그냥 편안하게 사는 사람은. 그러니까
리더십에 대해 어떻게 이야기할까? 어렵게 인터뷰가 성사된 자리에서 유시민 전 장관은 스스로를 냉정하게 평가했다.
제가 참여정부를 통틀어서 최연소 장관이었어요. 최연소 국무위원. 그러니까 초고속의 출세를 한 사람이거든요. 그거 아무나 장관합니까? 얼마나 운이 좋고 수완이 좋고 그러면 그랬겠어요. 저 욕하는 분들도 많아요. 소신을 팔아먹고 뭐 대통령한테 아부해서 장관을 했다 이렇게 보는 분들도 있고, 그거 부정할 수 없어요. 객관적으로는. 그래서 결코 저는 뭐 많은 희생을 치르면서 정말 그렇게 하는 사람이 아니고, 객관적으로 보면 많은 타협을 하면서 현실 정치 속으로 들어와서 자리를 잡고 높은 자리도 하고 이런 사람이에요.
서울대 재학 당시 학생운동으로 수배와 투옥이 이어졌고 독일 유학을 마치고 돌아온 후 정치에 입문했다. 그가 흰 바지를 입고 국회에 첫 등원한 모습은 큰 화제를 낳았고 그 후 노무현 대통령이 당선되면서 핵심 측근으로 부상했다. 탄핵 정국에서도 그는 뉴스의 중심에 있었다. 그런 끝에 보건복지부 장관의 자리에까지 올랐다. 정부 부처의 수장으로 1년여를 일하면서 그가 지켜본 공직사회는 어떠했을까?
능력이 없으면서 아부와 어떤 연고 이런 걸 가지고 공직사회에서 높이 올라간다? 그거는 직업공무원 세계에서는 이제는 좀 생각하기 어려운 그런 단계에 왔다고 보고요. 민간 기업이든 그런 행정조직이든 간에 이렇게 승진이 빠르고 이렇게 요직으로 이렇게 가는 사람들은 그럴 만한 이유가 있어요. 대부분 다. 실제로 유능한 사람들이 그렇게 갑니다. 제가 경험한 바로는.
장관으로서 공직사회의 리더였던 그는 확실히 이 사회에서 출세한 주류들과는 다른 길을 걸어왔다. 노무현 대통령 서거 당시 그가 보인 눈물은 많은 사람들에게 강한 인상으로 남았다. 그는 대한민국에 출세한 주류들을 어떻게 평가하고 있을까?
우리 사회는 보수가 압도적으로 강한 사회거든요. 보수와 진보의 비율이 약 제가 보기엔 7대3 이상으로 보수가 강한 사회입니다. 출세를 하려면 무릇 보수 세력으로 가야 되는 거죠.
그런 거기 때문에 그걸 나무랄 수가 없어요. 그런 엘리트들에 대해서 이렇게 지나치게 자기 비하적인 그런 부정적 판단을 할 필요는 없다. 그분들은 그 대한민국의 평균 또는 대한민국의 현실을 크게 앞서 나가지도 않았지만 또 크게 뒤떨어졌던 사람들도 아니다.
그는 주류에 편입되지도 않았고 이제는 오히려 권력과 정반대편에 서 있는 사람이 됐다. 그리고 맨바닥에서 다시 시작하려고 움직이고 있다. 그가 과연 가고자 하는 곳은 어디일까?
출세를 부러워하면서도 다른 한편으로는 출세한 사람들에 대해서 존경하지 않죠. 그러니까 그런 너무 좀 추상적인 이야기들인데 우리 삶이라는 거는 되게 그런 거죠. 이건 누가 한꺼번에 바꿀 수가 없어요. 그러면 그렇게 주류의 삶을 살아온 분들은 많건 적건 다 그렇게 살아왔거든요. 뭐 좀 높은 지위에 가면 뭐 고등학교, 명문고등학교 동문들 선배 후배가 뭐 고문이라고 이름만 걸어놓고 뭐 1년에 몇천만 원씩 돈 주고 뭐 사외이사에서 돈 주고 그렇게 서로서로 돕고 살아왔어요. 주류들끼리. 그런 거기 때문에 그것이 없던 어떤 문제가 나온 게 아니라는 거. 그것이 대한민국의 속살이고 우리가 지금 문제를 제기하고 뭘 바꾸고 이렇게 하는 이유는 앞으로 한 세대 후에는 그런 모습이 아니게 되기 위해서 몸부림치는 거거든요.
그는 어딘가에서 꼭 쓸모있는 사람이 되고 싶다고 말한다. 우리 사회의 리더들이 편안함의 유혹에 빠질 때 사람들을 불행하게 만드는 괴물이 되기 쉽다고 그는 생각한다.
편안하면서 존경받는 삶은 없어요. 예, 편안하면서 누구도 존경하지 않아요. 그냥 편안하게 사는 사람은. 그러니까 사는 게 그렇죠. 조금 비겁해지면 조금 더 편해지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비겁하게 사는 경우가 많이 있는 거죠. 근데 이제 약간 비겁하게 편하게 사는 것도 하나의 인생이고요. 약간 불편함을 감수하면서 좀 나름 소신을 또 지키는 것도 그것도 하나의 인생이고. 그렇죠. 각자 자기가 감당할 수 있는 만큼 하는 거다. 예, 그렇게 생각해요.
과연 유시민 전 장관이 생각하는 한국 사회에 필요한 리더는 어떤 모습일까?
사회가 빠른 속도로 복잡해지고 있고 문화적 다양성이나 이런 것들이 빠른 속도로 확산되고 있는 사회이기 때문에 이런 시점, 이런 상황에서 이제 국가와 사회를 예, 잘 끌어나가려면 기민하게 자기를 변화시킬 수 있는 리더십이 필요하고, 리더 또는 책임 있는 엘리트들이 자기를 기민하게 교정하면서 가는데 제일 필요한 정신 또는 자세가 수오지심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 누구나 누가 맡아도 오류를 저지를 수밖에 없어요. 그런 상황에서는 오류를 저질렀다고 느낄 때, 그런 지적을 받았을 때 그것을 부끄러워하면서 새로 조명해서 빨리빨리 자기를 교정해 나갈 수 있는 그런 리더십이 필요하다.